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저는 강현서라고 합니다.
오! <laughs> 저는 더크로스처치 연예인과 대슈퍼스타 강현서님과 함께한 김성희입니다.
<laughs>
네.
김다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 재학 중인 김다엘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사랑입니다.
저는 일단 새로운 밸런스 네, 제품의 가방, 네, 새로운 균형, 그렇죠.
새로운 균형.
일단은 첫 번째, 그렇죠.
거의 거북이 등껍질이네요.
그거 맞나요? 아무튼 첫 번째는 이제 성경책이고요. 네, 포커스 성경.
이거 컨셉!
아, 아닙니다. 네, 네, 아, 지금 분열되면 안 돼요.
잠깐만, 아니 이거
요거 두 개랑 여기 달린 거는 여기 교회 분들이 레바논 선교를 갔다가 제가 그거를, 네?
아, 너무 예뻐요.
뭐 제 검정 없는 거기 갔다가 제가 그거를 기도 중보해줘서 고맙다고 선물 받은 것들이고요. 근데 약간 지금 흠이 이게 다윗의 기타거든요. 다윗의 기타.
네, 다윗의 기타,
다윗의 기타인데 이게 빠졌어요, 두 개는. 아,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데
어, 안타깝다.
이빨 빠진 기타.
제 이제 가려야겠죠? 이제 그 사과 제품의 네, 그 북입니다. 네. <laughs> 그렇고, 네.
되게 LG 거 쓰게 생겼는데.
네, 네, 그렇죠. 네. 네, 이것도 이제 동일하게 이제 사과 제품의 이제 이어폰이고요.
이거는 스타벅스 3만 원권. 근데 항상 스타벅스 갈 때는 안 들고 가고 딴 데는 들고 가는 그거 뭔지 알죠? 알아요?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아, 네. 어쨌든 3만 원인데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쿠폰. 그거랑
그니까.
왜?
아니, 아니.
일단 사과 패드.
스티커가 되게 눈에 띄네요.
네, 이거 런던이랑 뉴욕인데 정말 아무 의미 없는 그냥 액세서리 하나 넣은 거고요. 그래도 이거 활주로 뭔가 티는 내야 될 것 같아서 제 부르심과 관련된 활주로를 하나 넣고요.
활주로가 무슨 의미인가요?
자, 이거는 제 맥북입니다. 제 대학교 들어갈 때 저희 친오빠가 선물해준 맥북이고요.
우와.
아, 친오빠 좋네요.
그러니까.
네.
맥북도 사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아이패드.
우와.
이건 내돈내산입니다.
거의 뭐 애플에.
제가 샀고요. 그리고 뭐 조금만 더 소개시켜드리자면은 애플워치. 어떻게 보여드려요?
굉장히 많으시네.
네, 애플워치. 제가 앱둥이에요. 저 진짜 앱둥이라고.
앱동? 앱동이?
네, 애플 제품들을 많이 사고 많이 애용하는 사람들을 앱둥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저는 자칭 앱둥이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혹시 알고 계세요?
아, 전 알죠. 네, 먼저 기회를.
아, 진짜요? 아, 제가 먼저 기회를.
예, 아, 예, 예, 예.
아, 너무 영광이네요.
너무 많이 알고 있어서.
어, 일단 저도 막 잘 알지는 못하는데, 근데 일단은 제가 듣기로는 이제 우리 이제 사과 제품들이 거론을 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동성애라든지 이제 보시면 이제 이모티콘 보시면 무지개가 이제 성경에는 일곱 색깔로 나와 있는데 무지개가 여섯 색깔로 한 색깔이 빠져서 동성애 제품이다. 동성애를 옹호하는 그런 기업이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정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그러니까, 음.
저는 또 향을 되게 중시하다 보니까 러쉬 제품을 좀 쓰긴 하는데 러쉬도 반기독교 기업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웬만한 유명한 것들은 좀 다 그런 게 기반으로 깔려 있는 것 같은?
네, 맞아요. 뭐 패션 제품도 있지 않나요?
그쵸, 그쵸, 많죠.
네.
별다방의 그 상징? 그 로고라 해야 되나? 여자 이상하게 생기신 그분이 그거라는데? 메두사? <laughs>
쳐다보면 큰일 나네요. 그러니까 다 굳는 거.
건가요?
음,
아무튼 안 좋은 거다. 엄마한테 많이 들어서 그래서 옛날에 어렸을 때 별다방에서 커피 먹으면 엄마한테 혼나가지고 별다방 계속 못 먹다가 어른 되고 좀 많이 먹은 것 같거든요.
음.
근데 맛있는데 먹으면 안 되죠. 그냥 왜 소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아무래도 너무 대중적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성능이나 여러 이제 서비스적인 차원에서 이미 너무 증명이 다 돼 있는 제품들이라서 그래서 계속 손이 가는 것 같아요. 이제 그렇다고 또 이제 아, 반기독교 제품인데 그걸 왜 쓰냐 하면 할 말이 없지만 근데 이제 그거 이전에 먼저 개인의 편의가 좀 더 먼저 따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너무 대중적이고 너무 사람들 사이에서도 잘 알려져 있고 나도 편하니까 계속 써왔으니까 계속 그래서 손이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중독되죠. 음.
뭔가
약간 트렌드를 따라가려면 안 살 수 없는?
음,
핵심은 반기독교 기업이어서 기독교의 반대적인 메시지를 내세워서 그걸 소비하게 되는 게 아니라 예쁘다거나 다른 이유로
맞아, 맞아.
음,
소비를 하는데 그걸 알고 봤더니 반기독교 기업이거나 그 안에 담긴 메시지는 전혀 성경적이지 않은 게 많은 것 같지 그냥 반기독교적인 메시지를 내세워서 오히려 더 호응을 얻게 되는 그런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는 않은 것 같긴 해요.
음. 그치, 그치.
음.
맞지.
아까 말하셨던 대로 예뻐서 뭐 향수, 향이 좋아서 그런 게 더 많은 것 같지 좀 그런 것 같아.
음.
칙필레이.
아!
아, 왜요? 뭐 잘못했어요?
아니,
아, 아, 네.
아니, 내가 얘기하려고 그랬어.
제일 좋아하는.
어, 얘기했어, 얘기했어.
그냥 칙필레이.
아, 치필레?
진짜 맛있어요.
아, 그래?
진짜 맛있어요.
뉴욕 최근에 가셨다고.
네, 제가 뉴욕 가서 또 칙필레를 안 먹어볼 순 없잖아요.
아, 네, 네.
이제 <laughs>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칙필레를 설교 시간 진짜 많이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꼭 한번 먹어봐야겠다 하고 이제 뉴욕을 가자마자 이제 아는 동생과 함께 칙필레 매장에 가서 먹었는데 일단 거기는 주일날 영업을 안 해요.
그니까.
근데 되게 웃긴 게 프랜차이즈 매장이거든요. 근데 되게 많이 애용해요, 사람들이.
음.
그러니까 뭔가 파이브 가이즈, 뭐 인앤아웃 버거처럼 칙필레도 그만큼의 큰 프랜차이즈 매장처럼 이용을 진짜 많이 하고 그리고 거기 소스가 기가 막혀요.
다들 정말 잘하시는데 우리 고려은단 무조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그럼요.
고려은단 비타민C 1000.
그럼요.
진짜 이거 하나 먹고 나면 하루가 달라요. 근데 이 비타민을 이제 만드는 회사인데 거기도 이제 크리스천 기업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 고속도로나 이런 도로들 지나면은 왜 그 위에 간판 달려 있어서 문구가 있잖아요.
저 본 적 있어요.
네네, Jesus loves you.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이제 간판을 달면서 이제 크리스천 기업임을 의도적으로 드러내는 때도 있고 그러면서 그렇게 좀 저도 안 것 같아요.
음,
제가 향을 좋아하잖아요. 저희 교회에도 헤브론 프로젝트라고 향수를 만드는 언니가 있거든요.
나왔네요. 나올 게 나왔어.
근데 저희 엄마가 향수를 뿌리면은 머리 아파해서 제 옆에 잘 안 와요. 제가 향수 뿌린 날은. 근데 그 향수는 엄마가 너무 좋아하세요.
음.
잠깐만.
아, 그냥 뭐 혹시 몰라가지고.
왜 코를 막으세요?
아까 그 알코올 향기 때문인가?
아, 조심해 주세요.
네.
아, 너무 어렵네요. 사실 이런 질문들을 주변 지인으로부터 또 받아요. 이제 너 그렇게 뭐 기독교 뭐 믿고 하는데 근데 만약에 너 이렇게 제안이 와. 그러면 너 이런 데 갈 거야 저런 데 갈 거야 이렇게 질문 많이 하는데 나의 가치 믿고 따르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너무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려운 어려운 결정이지만 그래도 전자를 고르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어,
사실 양심에 조금 거리낌이 있어요. 근데 그래도 이제 그걸 놓고 선택의 기로에 선다면 그래도 씨름하고 막 아, 여기로 가고 싶은데 하지만 그래도 결국 울면서 전자를 고를 것 같아요. 저는.
전 후자요.
저는 후자를 선택하겠습니다.
왜요?
일단 돈을 많이 주니까 뭐 돈이 다는 아니겠으나 스타트업보다는 분명 그 기업에서 배울 게 있지 않을까 싶어서 후자를
음,
음,
선택하겠습니다. 사실
좋습니다.
음,
그것도 그렇고 그냥 돈을 많이 준다는 게 큰 것 같긴 해요.
어, 그쵸.
무시할 수 없죠.
무시할 수 없죠.
후자로 가면은 그 돈을 연봉 1억이죠. 1억을 받잖아요. 그러면 그 1억에 80%를 다 선교 헌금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낮은 곳에서 아무리 헌금을 해도 그 낮은 곳에서 떼냐, 1억에서 이만큼을 떼냐, 그러면은 더 많은 돈이 이제 쫙 퍼지잖아.
음.
아, 기업을 만들고 싶은 입장으로서는 전자를 선택하고 싶거든요. 근데 저도 후자를 선택할 것 같기는 해요. 거기 가서 기도 모임을 만들어서 좀 이렇게 전도도 좀 하고 좀 이렇게 기업을 좀 변화시키고 이렇게 아니 우리 다 이렇게 막 교회만 있을 순 없잖아요.
할렐루야네요.
전쟁터 나가야 되잖아요. 성산 가야 되잖아요. 그럼 저는 기도 모임 가가지고 빡세게 만들겠습니다.
저는 그 자리를 지켜야 되면 지킬 것 같아요. 약간 영적으로 봤을 때 내가 그 자리에 있어서 그 프로젝트가 눈으로 육으로 <laughs> 봤을 때는 이렇게까지 얘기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 생각이에요. 육으로 봤을 때는 되게 크고 커다랗고 막 엄청 웅장한 반기독교적인 퍼레이드나 같은 걸 하는 것처럼 보여도 제가 그 자리에서 뭐 겉으로 봤을 때는 그거에 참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계속 속으로 기도하고 뭐 같이 공동체에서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그 축제를 준비하면 육의 세계에선 이만해 보여도 영의 세계에서는 아무런 효력이 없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그 자리를 지키는 게 만약에 내 사명이라면 하긴 해야 되니까.
음, 음.
근데 되도록 피하는 게 제일 좋긴 하죠. 근데
아, 근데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어렵다.
근데 저는 딱 말할 수 있어요. 전 절대 못합니다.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이런 동성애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반기독교적인 가치가 너무 명확하게 드러나는 곳에는 저의 이제 뭐 어떠함보다 그냥 너무 너무 양심에 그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걸 했을 때 그 죄책감이 너무나도 커서 신실하고 이걸 떠나서 그냥 제 죄책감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좀 이제 기독교가 아니어도 저는 좀 유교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그게 너무 어렵습니다. 저는 만약에 그런 게 있다고 하면은 그거에 배치를 시키신 분한테 못할 것 같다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리스크가 있겠지만 아 그래도 하이 리스크가 있더라도 좀 감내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똑같이 못할 것 같은데, 근데 그 전에는 일단 그 상사한테 찾아가서 이러이러해서 못할 것 같습니다라고 해서 이해를 해주면 그냥 그 회사를 계속 다니는 거고, 만약에 이해를 못 해주고 아, 안 돼.
음.
아니다. 이렇게 좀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저는 그 회사를 때려치고 나올 것 같아요.
오.
멋있다.
그쵸? 그러니까 이 정도 대답은 해줘야지 뭐 하는.
진짜 멋있네요. 그러니까 저희 친하죠?
예, 예, 그럼요.
네네네, 그럼 됐어요.
예, 친해요.
퍼레이드 진행자 김다인 해가지고 막
기사에
애플에서 하면 뉴스에 나오지 않을까?
그니까 막 전 세계로 생중계되고 막
애플에서 그 정도.
가는 거지 뭐.
와.
어딜 가요?
어디든 가죠. 어디든 갑시다.
세계 동성애를 앞장서는.
아,
아니요. 아다르고 어다른데 그게 마음이 저 안 할게요. <laughs> 저 포기하는 걸로. 아니야.
저도 근데 아까 방금 그 이름 올라간다 들었을 땐 약간 좀 혹하긴 했는데 만약에 내가 이걸 통해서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다면 그러니까 아까 뭐 얘기하셨던 것처럼 교회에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알아야 된다는 측면에서는 그걸 하겠지만 방금 말한 대로 그게 전 세계에 그렇게 된다면은 나는 또 좋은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했다지만 좀 그럴 그걸 보는 사람들의 입장, 저 사람 크리스천이라는데 하나님 믿는다는데 저런 걸 하네라고 볼 수도 있어서 약간 꺼려질 것 같긴 한데 근데 제 생각에는 아 근데 이름이 나간다는 거에서 완전 조금 그런데 근데 저는 약간 어떤 거 많이 생각하냐면은 예전에 저 부모님 교회 다닐 때 청년 때 그때 한번 청년의 목사님께서 오셔가지고 우리 예배하자 이런 식으로 일렉 기타 한 30년 전에 예배 때 일렉 기타 쓰겠다고 막 키보드 다 쓰겠다 했는데 장로님들이랑 교회 분들이 다 반대를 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음,
거의 일렉 기타는 사탄의 음악이다 이런 식으로 돼버리니까 되게 보수적인 그런 교회였는데 근데 지금 보면 아까 얘기하셨던 레비스탕스나 뭐 위러브나 아가파워 워십이나 많은 팀들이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예배를 한단 말이에요.
그치, 그치. 그때는 그럴 수
너무나 잘 사용하고 있는 그런 것처럼 뭔가 누군가는 또 그런 게 누군가는 앞장서서 그런 거를 예배에 정착시키기 위해 막 노력을 했고 한 것처럼 또 누군가는 그런 자리에서 세상을 알아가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일리가 있다.
그러니까 약간 우리 담임 목사님이 저희 담임 목사님 자주 얘기해 주시는 겉으로 봤을 땐 세상 사람처럼 보여도 그 속은 누구보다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하고 사는 사람들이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 이름이 공공연하게 올라간다는 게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그 기업 안에서 정말 복음을 전하고 있었고, 영혼들을 양육하고 있었는데, 내가 그 프로젝트를 맡음으로 인해서 뭔가 마음이 상하거나 낙심하는 영혼들이 생긴다면은 저는 그거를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바울이 말씀에도 이렇게 제사 음식을 먹어도 되냐라는 질문에 그걸 보고 마음이 낙심하는 영혼이 있다면은 먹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하거든요. 저는 그 말씀을 기반으로 내가 무언가를 선택했을 때 이 선택을 보고 아, 쟤 기독교인인데 뭐 예를 들어서 술을 먹는데 뭐 기독교인인데 동성애를 지지하는 퍼레이드를 한대 라고 하면서 어떠한 기독교에 대한 마음들이 꺾이거나 영혼들이 복음에 대한 문이 닫힌다면은 저는 과감하게 그거를 선택하지 않는 것도 지혜로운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해요. 제가 개인적으로 전공이 원래 연기였는데 제가 작품 했을 때 이제 뭐 교수님이나 뭐 외부에서도 그렇고 연출이나 동성애 역할을 시키는 경우가 진짜 많았어요. 저한테 만약에 교수님이 너 레즈 역할 해라, 뭐 동성애 역할 해라 라고 했다면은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제가 그걸 했을 때 복음을 전파하는 그 복음의 효력이 많이 사라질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예수님이 진리고 동성애는 나쁜 거야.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그거는 죄악이라고 했어 라고 선포는 하는데 내가 드러나는 자리에서는 뭔가 레즈 역할을 하고 동성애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뭔가 미화를 시키고 아름답게 보이고 포장한다면은 그거는 뭔가 그 아직 성숙하지 않은 영혼들이 봤을 때는 앞뒤가 다르다, 복음의 진리는 무엇인가라는 기준이 없을 것 같아서 그들의 영혼이 다친다면 저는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기독교적 기업만 왜 잘 벌고 기업 성공하고 그래야 합니까? 우리 기독교인들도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동등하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화이팅!
그렇죠.
<laughs>
화이팅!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견뎌서 정말 크리스천 기업으로서 세상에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고 빛과 소금이 되는 기업으로 성장하셨으면 정말 좋겠고요. 그리고 책을 하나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laughs> 개인적으로 아니요.
일과 영성인가요? 아,
그것도 좋습니다. 일과 영성도 너무 좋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창업에 대한 마음을 받고 읽으면서 굉장히 영향력을 많이 줬던 책은 티마스 이제 P31이라는 책이에요.
어.
근데 그게 잠언 31장으로 기업을 세우신 회장님의 이제 간증을 쓰신 건데 정말 크리스천 기업으로서 우리가 성경을 토대로 어떻게 기업을 성장시켜야 되는지를 너무 잘 알려주고 있어서 그 책을 읽으시면서 하나님 안에서의 기업을 어떻게 꾸려가야 되는지에 대한 지혜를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여러분의 앞날이 주님과 항상 함께 동행하는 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천 기업 화이팅!
하나, 둘, 셋. 홀리.
올리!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홀리!
홀리
올리
다음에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만나요!
한번 다시 하면 안 돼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다시.
하나, 둘, 셋.
홀리
올리 다음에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만나요.